자, 이천십구 년 올해 문재인 정부가 집권 삼 기를 맞고 있습니다. 자, 집권 삼 기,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대로 바로 성과를 내야 되는 그런 시기고요. 무엇보다도 경제 살리기, 그리고, 어, 민생을 살리는 이 문제가 앞서야 되겠고, 각종 개혁 과제를 실천하고, 그리고 집권당으로서 또 여권으로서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총선 등 선거에서 또 이기는 방책을 생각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러나 집권 삼 기에 들어서면서 온갖 악재, 이른바 집권 삼 기의 증후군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과연 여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오늘은 이 같은 주제로 문화일보 허 민 정치부 선임기자와 함께 이 문제를 논의해 보겠습니다. 네, 허 민 기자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집권 삼 기라고 하는데, 어, 보통 집권 삼 기에 대해서 남다른 의미가 부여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예. 일단 집권 삼 기라고 하면은 삼 년 차죠. 삼 년 차라고 하면 이제 임기가 이제 반환점을 도는 시점이지 않습니까?
네. 음, 오 년 중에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제 그 국정 운영에 있어서의 성과를 내야 되는 시점이고요.
네.
또 하나 중요한 측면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른바 소위 얘기하는 집권 삼 년차 증후군에 시달릴 수 있다고 하는 얘기죠. 그걸 극복해야 되는 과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보면 하나같이 문재인 대통령을 흔드는 이런 사건들이 연속입니다.
네. 네. 네.
이런 걸 삼 년차 증후군, 뭐 징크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 집권 삼 년차 증후군은 사실은 뭐 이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에서는 대부분이 겪는 거죠.
음.
어, 집권 삼 년차 증후군 또는 집권 말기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통용이 되는데, 집권 삼 년차 증후군의 대표적인 케이스는 이제 권력 남용으로 인한 비리 부패, 그리고 그들의 내부 폭로, 아, 그리고 이것이 이제 권력형 여러 가지 스캔들과 얽히면서 게이트화되는 것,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당청 갈등으로 이어지는 것, 이런 것들인데, 사실은 이, 에, 문재인 정부에서 집권 삼 년차 증후군은 오히려 집권 이 년차였던 지난해 연말부터 나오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빨라졌고, 에, 특징도 아주 특성도 다양하게 전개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아. 음. 아. 음. 빨라지고 다양해, 다양하다 이런 분석을 내놨는데, 뭐 역대 우리나라 정권에서도 어김없이 어, 삼 년차 집권 증후군 이런 게 나타났는데, 특별히 문재인 정권에서와 좀 남다른 좀 특성이 있다면 어떤 걸 지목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역대 삼 년차 증후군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저희가 예를 들어서 디제이 때는 우리가 뭐 아시듯이 진승현 게이트라든가 이용호 게이트라든가 이제 사 대 소위 이게 그 박지원 어, 당시 비서실장의 표현에 따르면 네 마리의 개들이 돌아다녔다 해서 사 대 게이트라고 얘기했고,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때는 이제 재보선 실패하면서 대연정 제안을 했다가 그것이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이제 정권 내리막길로 갔고요.
네. 음. 그렇죠.
엠비, 엠비 때는 이제 총리실 그 민간인 사찰도 또 집권 삼 년 차에 나온 거였잖아요.
음. 김영삼 정권 때는 또 현철 사건이 나왔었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것이 나기 시작을 했고, 어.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시절 정부 시절에는 말할 필요도 없고 정윤회 문건, 십상시 문건 같은 것들이 삼 년 차 났는데, 저는 문재인 대통령 시대에 와서 이것이 이제 빨라지게 된 것, 아, 이거는 무엇보다도 저는 문재인 정권이 갖고 있는 요즘 나오기 시작한 용어죠.
말할 필요도 없죠. 음.
순혈주의에 아. 따른 필연적인 결과 아닌가. 순혈주의가 낳는 권력의 집중화 현상이 아, 배태하게 되는 그런 필연적인 현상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네. 음. 자, 이런 여러 가지 악재 그리고 증후군 속에서 집권 삼 년 차를 맞으면서 청와대가 가장 어, 눈에 띄게 이게 바꾼 것이 최근에 단행했던 청와대 비서실장 개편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어, 그동안 임종석 실장 체제를 끝내고 아, 노영민 주중대사를 새 비서실장으로 앉힌 건데 어, 이건 어떤 포석이라고 봐야 됩니까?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그 청와대 개편의 속내는 좀 편한 비서실 진영으로 가자라고 하는 것으로 아주 축약시켜서 얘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사실은
편한 비서실이라면 나와 친한 사람?
그렇습니다.
음.
나와 색깔도 같고 생각도 같고 이념적 정서도 같은.
그래서 친문 중에 친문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아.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게 경로 의존성이라는 말을 좀 하고 싶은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어떤 특정한 것에 기대서 가려고 하는 관성.
아.
그래서 경로 의존성이라고 좀 학문적 용어일 텐데, 저는 두 가지의 경로 의존성이 있다고 봅니다.
음. 네.
하나는 운동권 의존성은 여전하고요.
네.
어, 이건 뭐 임종석 비서실장 때도 마찬가지였고, 사실은 뭐 전대협 학생운동을 이끌었던 전대협 의장, 아, 전대협 때 간부를 했고 총학생회장을 했던 운동권들이 청와대 비서실을 한 십여 명이 이제 말하자면 장악을 하고 있었다는 평가가 아, 그렇습니다.
노영민 실장도 운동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거기도 운동권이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결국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더 내 편에 가까운, 나의 피에 가까운 순혈주의, 이 두 가지 의존성이 그대로 나타난 거고, 오히려 임종석 비서실장은 사실은 친문 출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더 가까이에서 그래도 아, 대통령님 이거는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측면이 있었지만, 노영민 비서실장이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한테 아니다 싶은 것에 대해서 대통령님 이건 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네, 그런 거 의문이고요.
네. 네, 네. 하하.
그다음에 또 하나, 강기정 정무수석, 정무수석인데 사실은 정무수석이라고 하는 거는 선임 수석 자리지 않습니까?
정무수석. 네.
가장 높은 수석 자리고 그것은 사실은 비서실장을 통제하거나 좀 견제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앉히는 게 통례죠. 예를 들어서 임종석 비서실장 때는 원래 전병헌 수석이 어느 정도 견제 역할을 했어요.
음. 네.
뭐 심지어는 임종석 실장이 자기를 경유하지 않고 대통령에게 직보를 해서 좀 화를 냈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번 강기정 정무수석 아, 스타일로 봐서는 제가 볼 때 노영민 비서실장, 대통령은 뭐 이건 뭐 둘째 치고라도 노영민 비서실장한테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스타일이랄까, 그 둘 사이의 관계 또는 친문 사이의 하이어라키, 서열이 그렇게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말 못하는 비서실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러면 뭐 국민들이 기대하는 대로 청와대가 많이 바뀔 것이다, 이런 기대가 난망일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그동안 임종석 실장 체제에서 지금의 청와대를 말할 때 썼던 표현, 이른바 청와대 정부, 모든 힘이 청와대에 쏠린다.
그렇습니다. 음. 네. 네네.
모든 의사결정과 정책 판단을 청와대가 다 한다.
네. 음.
뭐 부처가 소외되고 있다.
네네.
이런 것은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까?
어, 전혀 변화를 기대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뭐 청와대 정부라고 하는 것, 이 청와대라고 하는 게 사실은 헌법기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헌법기관이라고 하면 대통령, 국회, 뭐 하다못해 뭐 감사원, 음, 뭐 이런 헌법재판소 이런 것들이 다 대, 헌법기관일 텐데 청와대는 헌법기관이 아니죠. 다만 정부 조직법상 대통령령에 의해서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돕기 위한 어, 비서실로 구성된 임의조직이 청와대 에, 비서실이죠.
네. 네.
청와대죠. 그런데 이런 임의조직의 권력이 집중되면서 내각이 무력화되고 그다음에 집권 여당이 무력화되고 나아가서는 여당을 무시하고 국회를 패싱하면서 나타나는 국회 무시, 이런 것들이 청와대 정부의 특징이라고 보건대, 음.
음.
저는 지금 이 청와대 새 비서실장으로 봐서는 이런 청와대 정부의 특성을 벗어나기가 좀 어려운 구조로 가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자, 그동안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성과를 내고자 했으나 가장 성과가 불투명한 부분, 그건 뭐 경제라고 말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건 국민 민생과도 직결돼 있는데, 그동안은 경제의 사령탑이 누구냐, 이걸 놓고 청와대 정책실장과 경제부총리가 갈등을 빚는 양상인데, 자, 어떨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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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새로 임명된 이제 정책실장, 그리고 새로 임명된 경제부총리, 누가 경제 톱이 되는 겁니까?
네, 잘 아시겠지만은 지난번에 이제 그 이 김동연 부총리, 그다음에 장하성 정책실장, 이거를 이제 줄여서 김엔장이라고 이렇게 저희가 부르지 않았습니까?
장하성 정책실장? 장. 네. 음,
근데 요번에 이제 홍남기 부총리 그리고 이제 김수현 정책실장 체제는 사실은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어디선가 드렸던 것 같은데 변장한 김엔장이다.
부총리. <laughs> 변장한 김앤장.
네, 달라질 게 없다. 대통령은 뭐 또는 이제 이 김수현 정책실장은 당연히 경제 원톱은 아, 홍남기 경제부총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사회정책조정회의를 와 경제정책조정회의 전부를 사실은 김수현 정책실장에게 조정 업무를 맡기고 있거든요, 지금.
네.
그런 의미에서는 전부 다 김앤장보다 더한 오히려 이게 경제 원톱이 아니라 경제 왕톱으로 어, 김수현 정책실장이 자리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아, 그렇죠. 음. 음. 네.
그리고 노영민 비서실장에게도 이제 경제 미션을 주셨어요, 대통령께서.
그렇죠.
네, 어, 네, 그렇습니다.
경제 인사를 많이 만나봐라.
그
그리고 실장 자체가 기업인 또 출신도 아닙니까?
출신이시죠. 어, 기업을 경영해 봤고, 그리고 노영민 실장이 이 산자위를 오래 했습니다.
그렇죠? 네.
국회에서 산자위를 하면서 삼선을 지내는 동안 십이 년 동안 산자위를 십 년가량 했다고 얘기를 해요.
네. 네.
그래서 기업 실정을 좀 아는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기업인들을 좀 만나라는 대통령의 말씀이 저는 반가워요, 사실은. 왜냐하면 그만큼 경제가 중요하다는 것을 어, 이제 의미하니까요.
네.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신년사나 신년 메시지, 신년 인사 등등에서 사실은 험한 길이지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가야 된다, 어려운 길이지만 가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의 메시지를 말씀하신 거 보면 현재 경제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겠다고 하는 생각이 확실하시거든요.
네. 아.
그렇게 되면 지금 이러한 성향의 분들이 있는 한 대통령의 뜻을 거슬러서 사실은 이렇게 돼야 더 혁신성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규제 혁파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대한민국이 기업이 일자리를 창출하는 경제로 갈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기는 좀 더 어렵지 않겠느냐, 여전히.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음. 청와대 개편보다도 더 관심을 끄는 게 조국 민정수석이 계속 그 자리에 눌러 앉아 있는 것.
네.
자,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일반인에겐 큰 관심사 같아요.
네. 조국 민정수석,
그동안 저 야당으로부터 계속 사퇴 압력을 받아왔잖아요.
아, 그 야당뿐만이 아니고요. 네네. 여당 내 조응천 의원도 조국 책임설을 제기했죠.
네.
김태우 특감반원의 이제 뭐 비리 폭로랄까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내부의 관리 책임 등등을 물어서 여당 내에서 그런 목소리가 터져나온 건 사실은 굉장한 일인데요.
네.
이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당청 갈등이 표면화되기 시작하는 첫 이제 출발점이라고 저는 보는데, 어쨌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을 계속 쓴다.
네. 음.
조국 수석에 대한 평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대통령께서 조국 민정수석이 그 많은 논란과 그다음에 책임론에도 불구하고 그를 계속 가져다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검경 수사권 분리 등을 포함해서 사실은 이 사법개혁을 저, 에, 이 수행할 적임자는 조국 수석 이외에는 찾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생각이 대통령을 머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게 되면 그 어떤 내외부의 그 압력에도 불구하고 저는 포기하기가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듭니다.
음. 음.
네.
저는 그것과 함께 이 민정수석실이야말로 이른바 삼 년차 증후군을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될 책임을 가진 부서인데 혹시 이제 그런 것을 염두에 대고, 두고 계속 조국 수석을 그 자리에 앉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
그걸 감당할 또 능력이 있을지 그것도 좀 우려가 되고요.
에, 그렇지요. 근데 조국 수석을 지금 경질하게 되면 아마도 대통령을 둘러싼 측근들, 그다음에 친인척들, 어, 그다음에 대, 에, 게이트와 연, 어, 게이트를 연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권력형 비리 문제, 그다음에 에, 당청 갈등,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사실 민정 라인의 실패를 어, 인정하는 꼴이 돼버리니까 그런 것들이 선뜻 이게 아마 이 교체로 어, 마음을 가져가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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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이 소위 이 삼 년차 증후군을 감당 관리할 수 있는 민정 라인이 유지가 될 것이고, 아, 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은 이 삼 년차 증후군이 계속 파문이 확산돼 나가는 거는 막기가 좀 어렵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조금 그, 음, 뭐랄까 좀, 아, 불안한 그런 예감이 좀 듭니다.
음. 음.
네.
자, 여기에 집권 삼 년 차에 지금 대형 사건이라고도 볼 수 있는, 어, 손혜원 목포 투기 의혹 사건이 지금 일파만파인데, 에, 드디어는 김정숙 여사 청와대로까지 지금 불똥이 옮겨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네. 네. 네네. 네. 네.
손혜원 의원, 김정숙 여사가 같은 숙명여고를 나왔다.
네. 네. 네.
자, 그 위세가 아니고는 손혜원 의원이 이렇게 나갈 수가 없는 거다. 이렇게 지금 야당은 보고 사실상의 게이트로 이걸 끌고 가는 건데 어떤 여파가 있을까요?
네. 네네. 아, 지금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사실은 집권 삼 년차 증후군의 가장 전형적인 내용이 이제 권력 남용으로 인한 권력 내부의 깊숙한 권력 내부의 개입으로 인한 네, 게이트인데요.
음, 또는, 또는 측근 비리 그런, 그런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 것이 게이트가 되려면 이제 권력의 핵심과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어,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검찰 수사로 밝혀져야 되겠지만요. 김정숙 여사 대통령 부인의 이름이 나왔죠.
네.
그러면 야당은 이것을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거죠. 야당의 문제 제기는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아, 다만 그 fact finding은 돼야 되겠지만은, 아, 근데 이것이 이제 그런 문제 제기가 나올 만한 이제 여러 가지 정황들이 있잖아요. 아까 말씀하셨지만 숙명여고 동기동창 사이라고 하는 것, 손혜원 의원과 그다음에 또 대통령의 홍, 홍은동 집 사저를 이게 사들인 사람이 이제 손혜원 의원의 보좌관을 지낸 현재 청와대 행정관이라고 하는 사실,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아, 권력이 깊숙이 개입돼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끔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이번 사건이 이 게이트라고 하는 아, 뭐랄까 의혹을 벗어내기 위해서라도 청와대가 좀 긴 거는 긴 거고 아닌 것은 아닌 거다라고 하는 것을 좀 정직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네.
전 손혜원 사건의 본질은 간단하다고 봅니다.
네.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투기고요. 하나는 이해충돌을 회피해야 되는데 회피하지 않았다는 거죠.
네.
투기라고 하는 건 시장윤리의 위반이지 않습니까? 이해충돌이라고 하는 것은 공직윤리 위반이죠. 사실은 공직윤리 위반에 있어서만큼은 손혜원 의원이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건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큰 막중한 공직을 감당하기 어려운 사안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지금 제기하신 두 가지의 큰 그 의혹의 핵심.
네. 네.
자, 이걸 과연 검찰 수사만으로도 이게 해결이 가능할 것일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결국은 수-, 어, 지금 영부인을 거쳐서 대통령에게까지 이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청와대에서 사실상 대-, 비상한 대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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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검찰이 해야 되는 것은 별개의 문제죠.
네.
뭐 사실은 검찰이 들으면 좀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 역대 정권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동안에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에 칼을 들이밀 수 있을 것이냐.
네.
사실 저희도 사실 기대하기가 좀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음.
어, 그렇다면 이것이 어디, 어디까지 가야 될 거냐. 그럼 특검이라든가 국정조사 이런 것 쪽으로도 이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요.
네.
청와대는 청와대 나름대로 아, 혁신이나 쇄신책을 좀 만들어야 될 텐데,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말로 우리가 혁신, 혁신 쉽게 얘기하지만 가죽을 벗겨내서 새롭게 하는 게 혁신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사실은 이 커다란 아픔을 감내해야 되는 게 혁신인데, 저는 결국은 혁신의 이 가장 중요한 골간은 인적 혁신 또는 인적 쇄신이라고 보고요.
네.
그건 조국 수석이 이 문제에 대해서, 아, 결국 지금까지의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조국 수석이 물러나든가 아니면 조국 수석을 경질하는 그러한 것으로부터 청와대의 쇄신이 시작돼야 된다.
음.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이런 지금까지 제기한 여러 가지 삼 년차 증후군.
네.
자, 그 다음에 오는 것은 뭘 예상할 수 있습니까?
레임덕이겠죠. 네, 뭐 말씀드리기가 좀 쉽진 않지만, 네네.
레임덕인가요? 지금 아직 안 온 겁니까?
아직은 안 왔다.
음.
이제 레임덕의 가장 결정적인 그 징후는 당청 갈등입니다.
음. 당청 갈등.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에서의 싸움.
네, 다 그렇습니다.
특히 당과 청와대 간의 싸움.
당이라고 하는 여당이지 않습니까?
네.
여당은 당연히 대통령을 배출한 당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국정 운영의 중심이 되는 청와대를 뒷받침하고 또는 청와대와 나란히 협력하면서 가야 되는 게 여당인데, 여당 내에서 청와대를 견제하고 대통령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온다면 이거는 레임덕으로 가는 길인 거죠.
네. 네. 아, 근데 최근 일 년에 그 여권 내부에서, 집권당 내에서 약간 그와 비슷한 소리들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직 뭐 전쟁이다 아니면 뭐, 뭐 이 엄청난 큰 싸움이다 이렇게 에, 얘기할 정도 아닌 것 같고요.
아, 얘기할 정도는 아니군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척후병을 이제 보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탐지하고 탐문하고 좀 맛을 보고 하는 순인 것 같은데, 사실은 지난해 연말에 조응천, 아까 말씀드렸던 여당의 조응천 의원이 조국 민정수석의 책임론을 제기했던 것이 저는 이 강청 갈등의 신호탄이라 저는 봤습니다.
음, 네, 그걸 하루 만에 잠재우게 했죠.
하루 만에 잠밤지었죠.
네.
어, 당신 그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에 있었던 어, 비서관 티내는 거냐?
글쎄 말입니다.
그럼 말해서 말하자면 이제 소위 친문재인 그룹이 뭐 공격을 해오기도 하고 에스엔에스상에서도 곤욕을 치르고 하루 만에 잠재우고, 목욕탕에서 그 이 조응천 의원을 만났던 모 여당 의원이, 그 여당 의원, 나이 어린 여당 의원이 아, 형님 하루 만에 잠잠해졌습니다.
아, 음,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들었는데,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네.
사실은 얼마 전에 송영길 의원이 바로 탈원전을 반대하는
네. 신한울 삼, 사, 오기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
예, 원전 건설 재개, 예, 예, 얘기를 했고요.
이 얘기를 했고, 네.
바로 이 우상호 의원이 또 계속해서 이, 그, 하여간 이, 그렇습니다.
음. 순혈주의가 지나치다.
바로 이제 이 현 정부의 가장 아픈 고리라고 할 수 있는 순혈주의를 비판하고 나왔다고 하는 것들은 다 장-, 당청 갈등을 예고하는 이 상당한 신호탄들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음. 네. 네. 자, 앞으로 이제 이 레임덕의 단계에 들어서면 그 어떤 뭐 배신이라든가 또는 권력 투쟁 이런 게 이제 점차 노골화되는 거 아닙니까?
네.
자, 이것이 이제 어떤 차기 구도와도 무관하, 무관하지 않을 텐데 어떨까요?
네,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지금 이 집권 삼 기를 맞는 이 시점에서 어떤 후계 구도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예, 사실은 뭐 집권 지금 이제 삼 년 차 들어가는 시점에 차기를 논하기가 참 민망하긴 해요. 그런데
그런 게 먼저 바로 또 레임덕을 불러오는 요소도 되기 때문에.
레임덕인 거죠. 그게 레임덕을 불러오는 요소가 되고 또 레임덕이 시작됐다는 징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논의가 가능한 거죠.
예.
또는 제도가 몰고 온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오 년 대통령 단임제이기 때문에 절반 가까이 가면 그 다음, 다음은 누구냐라고 하는 게 궁금해지는 거죠.
네.
아, 저는 당연히 그 차기 구도에 대한 얘기가 이제 뭐 벌써 회자되고 있고 여야를 막론하고요.
음.
아,
회재된다는데 누가 거론됩니까?
<laughs> 예, 그 제가 글쎄요, 이건 뭐, 어, 그냥 제가 추측일 수도 있고, 예, <laughs> 예, 제 추측일 수도 있고 제 상상일 수도 있고 한데, 물론 저는 기자고 또 여러 사람을 만나죠.
<laughs> 뭐 다 도, 돌아다니는 얘기니까. 네. 음.
어, 그래서 만나서 듣, 들은 얘기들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그 팩트 베이스로 해서 이렇게 그, 어, 집을 지어 보자면, 제가 한 번은 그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지금 여당 대권 주자군에서 광역은 지고 정부는 뜨고라는 말씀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광역은 지고에서 예상될 수 있는 안희정 전 충남지사부터 이재명 현 경기지사, 사실은 다 이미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박원순 서울시장도 사실은 지금 이미 문재인 대통령하고 여러 가지로 각을 세우면서 입지를 모색하려고 하지만 친문의 집중적인 견제를 받고 있고요.
네. 그렇군요.
그 경남지사, 예, 김경수 지사도 사실은 드루킹 사건 때문에 어렵지요.
아, 김경수 지사.
정권 초기이기 때문에 아직은 그래도, 아, 여러 가지로 좀 그 뭐 백그라운드도 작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의미에서 좀, 에, 좀 갖고 가고 있지만은 정권 중반기 넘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아.
이런 상태에서 정부가 뜬다고 하는 건 뭐냐? 이낙연 총리, 뭐 임종석 비서실장, 예, 그리고 뭐 김부겸 행자부 장관, 음.
음.
그리고 정부 사이 꼭 정부는 아니더라도 옛날에 하여튼 저기 보사부 장관을 지냈으니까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낸 유시민 음. 작가, 이런 사람들이 이제 뜨는 모양새가 된 건데요.
네.
제가 볼 때는 제 지론입니다.
에, 차기의 현직 비서실장이나 전현직이죠.
음.
비서실장이나 총리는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
왜냐하면 이거는 뭐 대통령이, 현재 대통령이 야, 내 후임 대통령으로는 뭐 총리나 비서실장을 쓰지 말아야 이래서가 아니고 저는 바로 이것이 오 년 단임제 대통령제가 가져다주는 필연적인 결과라고 봅니다.
예. 아.
오 년 단임 대통령제가 끝나면 끝나갈수록 대통령 힘은 빠지게 돼 있고 또 비판의 목소리 높아져가고 국정 지지율은 빠지게 돼 있죠.
네.
그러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빠진과 동시에 총리도 빠지게 돼 있습니다. 총리가 지금 뜨고 있는 거는 물론 이낙연 총리께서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는 것도 있겠지만 대통령의 국정 운영 지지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뜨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 두 분이 좀 만약에 어려워진다고 보면 더 하나 결정적인 이유는 그래도 나랑 피를 같이 나눈 사람을 좀, 어?
음.
차기로 <laughs> 띄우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나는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현 정부의
그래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인물.
인물.
그죠? 그리고 유튜브를 개설해서 단 며칠 만에 최고의 구독자를 확보한 인물. 지금은 약간 떨어져 있는 인물. 근데 누군지 자연스럽게 연상이 되네요.
<laughs> 네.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닌데 예, 이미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 중에 한 분이겠죠.
자, 그렇죠?
네.
자, 집권 삼 년차 이렇게 어려워지니까 그래도 현 정부, 현 정권에서 가장 기대를 거는 건 역시 이 남북대화라든가 정상회담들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북미 정상회담, 지금 거의 일정이 이 가시권 안에 들어왔어요.
네.
자, 이것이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예, 그 문재인 대통령의 그 책 중에서 지난해, 지지난해가 됐군요, 벌써. 지지난해 일월 달에 대선 전에 내놨던 대한민국이 묻는다라는 책에 보면 대통령이 되면 해결해야 될 대한민국의 삼 대 과제가 나옵니다.
아, 네,
거기에 국정운영 구상이 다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 경제, 두 번째 안보, 세 번째 통합입니다.
네,
근데 뭐 지금 경제는 뭐 굉장히 어렵고요. 저성장 계속되고 있고, 세 번째 통합이라고 하는 것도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명분 때문에 사실 국민 통합이 좀 가려지는 측면이 있어서 좀 힘들어, 힘들고 있죠.
네,
그러면 결국 이제 안보 이슈를 갖고 지금까지 국정운영 지지율을 유지해왔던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안보 이슈가 지금 쉽지 않게 된 겁니다, 지금.
음,
왜냐하면은 싱가포르 회담, 북미 일 차 회담, 지난해 유월달 일 차 회담 이후로 여태까지 별로 진행된 게 없고요. 판문점 회담, 평양회담 일, 이 차, 그다음 판문점 그에서 또 두 번째 회담, 평양에서 세 번째 회담, 남북 회담을 하면서 사실은 선언 이후로 구체적으로 진행된 게 없죠. 지피 철수하고 뭐 공중 정찰 포기해서 비판받는 것 이외에는 별로 진행된 게 없단 말이죠.
그렇죠. 네,
여기서 유일하게 기대를 걸고 있는 게 이제 북미 이 차 정상회담 아니겠습니까?
네,
김영철, 어? 이 미국에 가서 트럼프를 만났고요. 그다음에 또 최선희 북한 외상이 또 저기 스웨덴에서 또, 네.
스웨덴에서. 네,
그래서, 어, 미국 비건하고 또 그 접촉을 했고 등등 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서 이월 말이든 삼월 초든 간에 북미 정상회담이 된다고 하면 그건 나름대로 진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런데 그것은 복잡한 미국 내 정치 상황과 맞물릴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몰려있는 뮬러 특검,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올지 뭐 이게 오월 달에 가, 그, 뭐, 뭐가 나오죠.
음. 음.
그 전에 가시적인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밀려온 초정감 때문에 이게 말, 우리로서는 좀 납득할 수 없는 좀, 음?
음.
어, 그 어떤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
아.
그렇게 됐을 때는 저희가 원하는 것은 완전한 비, 완전한 비핵화 또는 완전한 북핵 폐기인데 사실은 불완전한 비핵화를 통해서 불완전한 평화로 가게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저는 그것을 굉장히 우려하고 또 각계 원로들, 사회 인사들도 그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
네.
조금 전에 비완전한 어떤 거래. 미국 현지에서는 뭐 스몰 딜의 가능성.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씨비엠을 폐기시켜 가지고 미국의 안전은 도모하지만 역시 핵은 여전히 우리 남쪽에서는 안고 머리에 안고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어, 대통령은 이 평화, 되돌릴 수 없는 평화를 신년회견에서도 강조를 했습니다만은 과연 우리에게 되돌릴 수 없는 평화의 조건이 마련되는 건지.
예. 네. 네.
자, 북미 정상회담이 그러면 꼭 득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건가요?
네. 저는 그 득이 됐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음,
그게 저희 염원이죠. 근데 저는 득이 되는 것보다는 이게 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사실 더 크다는 것을 솔직하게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요.
네. 네.
지금 신년 메시지에서 되돌릴 수 없는 평화를 말씀하셨지만 이건 사실 씨브이아이디의 irreversible을 다시 차용한 거라 보는데 사실은 되돌릴 수 없는 평화의 전제는 되돌릴 수 없는 북핵 폐기죠.
네.
제가 여기서 하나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희는 북한의 비핵화 또는 그냥 비핵화 또는 한반도의 비핵화, 판문점 선언에서 뭐라고 돼 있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고 돼 있죠. 이것이 사실은 조선반도의 비핵화라고 하는 것과 등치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핵화란 말을 하는 순간 북한이 주장하는 얘기와 비슷하게 돼버릴 수 있는, 그러니까 용어적 모호성이 북한에 가져다주는 정치 외교적 이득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저는 이 불완전한 용어를 쓰지 말고 북핵 폐기란 말을 써야 된다고 보고요.
음.
이 북핵 폐기가 완전하게 되는 것을 향해서 가지 않는 이상 저는 어떠한 식의 그 딜도 굉장히 위험스럽다 생각을 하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 아이씨비엠, 자기 본토를 겨냥한 아이씨비엠을 북한이 철회하는 대신에 어느 정도의 대북 제재 완화해주겠다.
아.
이 거래는 저희로서는 머리에 핵을 이고 사는 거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껏해야 굴종적 평화가 될 수 있다.
아.
그런 우려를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가장 애를 썼지만 결국은 본인의 그런 노력 때문에 오히려 부메랑으로 어떤 독이 될 수 있는 상황을 자초할 수도 있는 측면.
네.
자, 이거를 간과하면 안 된다.
전, 네.
이런 이제 해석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면에서 집권 삼 기를 맞은 문재인 대통령, 여러 어려움이 닥치는데 그동안 우리가 분석해 본 대로 이럴 경우에는 늘 자기하고 가까운 사람, 자기하고 친한 사람. 자, 이런 이른바 친정체제 쪽으로 자꾸 마음이 쏠릴 텐데, 자, 과연 이런 게 해법이 될 것인가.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라.
네. 네.
그리고 특히 소통, 예, 소통이 해법이다.
네.
이런 지금 지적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자, 집권 삼 기를 맞는 문재인 정, 정부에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을까요?
예, 지금 말씀을 다 잘 해주셔서 어, 저는 뭐 결국은 지금 말씀하신 소통, 정서적으로는 소통이고요. 정치 또 국정운영적 측면에서는 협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소통이든 협치든 간에 원칙은 주고받는 거죠.
네.
예, 특히 주고받는 데 있어서 누가 줘야 되는 거냐? 당연히 가진 것이 더 많은 여당이 먼저 주고 야당이 그걸 받으면서 소위 협치가 일어나고 소통이 완결되는 거라고 저는 보고요. 저는 세 가지 측면이 있다고 보고 그런 의미에서는요. 첫 번째 일단 국회와의 협치, 국회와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죠. 아, 그래서 야당을 야당대로 인정을 해주고 파트너로서 인정을 해주고 그래서 아, 국회 패싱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하는 것. 이것이 소통과 협치 제일 원칙이고요. 두 번째 원칙은 청와대 정부라고 하는 집중된 청와대 권력을 내각으로 분배해서 책임 내각으로 돌리는 것.
네.
이것이 소통과 협치의 두 번째 원칙이라고 보고요.
네.
마지막 원칙은 당청 간의 소통과 협치라고 보는데 당을 거수기로 만들지 말고 당의 프리 핸드를 주고 당의 자율권을 줘서 정책 정당을 거듭나게 해서 대한민국의 국정의 연속성을 살려나가는 정당으로 여당으로 만들어주는 것.
음. 네.
이것이 소통과 협치의 세 번째 원칙이다.
네.
이것을 잘 지키면 저는 성공하는 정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이런 방식이 집권 삼 년차의 증후군을 극복하는 것. 네, 그리고 레임덕까지도 방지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집권 삼 년차를 맞은 청와대, 그리고 앞으로 가야 할 방향, 문화일보 허 민 정치부 선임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